사람들은 말합니다. 부처는 중도의 길을 걸었다고요. 사치도 아니고 고행도 아닌 그저 균형. 그 시절엔 그게 통했죠. 세상은 더 단순했어요. 사람들은 여전히 흙에 손을 얹고 기도했죠. 편안하진 않았지만 삶엔 리듬이 있었고 고통은 눈에 보였고 배고픔은 당연한 일이었어요. 자유롭진 않았지만 적어도 자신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건 알고 있었죠. 그래서 중도는 그들을 살렸어요. 서 있을 자리를 만들어줬죠. 하지만 지금은 세상이 달라졌어요. 고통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그저 웃는 법을 배웠을 뿐이죠. 이젠 감사일기를 쓰고 스크롤을 넘기고 기분을 기록하면서 그걸 치유라고 부르죠. 선함은 어디에나 있어요. 브랜드가 되었고 균형이 되었고 생산성 도구와 내면 평화 체크리스트로 돌아왔어요. 그런데도 우린 여전히 아파요. 왜냐하면 중도는 이젠 시스템이 되었고 그 시스템이 환상이 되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어쩌면 중도의 길은 더 이상 중간이 아닐지도 몰라요. 이젠 천장이 되었을지도 몰라요. 괜찮다고 말하며 질문하지 말라고 속삭이는 부드러운 벽이요. 하지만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진실은 균형 속에 있는 게 아니라 금 간 틈 속에 있어요. 세상이 조용해질 때 시야 끝에서 계속 보이는 그 틈 말이에요. 모든 걸 버릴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이게 전부인 척할 필요도 없어요. 부처는 다리를 만들었어요. 하지만 그 위에서 멈춰 서 있으라고 말하진 않았어요.